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역가왕과 관련된 일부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현역가왕의 한국 대결 방송이 시청률 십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에 대한 일부 시청자들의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마스터들의 판정에 대한 의문점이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두리와 윤수연의 대결에서 나타난 팔십육 대 이백칠십이라는 결과는 관객 점수에서는 팔십육 대 구십이로 거의 대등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터 평가에서 한 참가자에게 전원 몰표가 쏟아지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관객과 마스터들이 같은 무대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가가 크게 다르다는 의아함이 자아났습니다. 또한 전유진과 김다현 등 인기 출연자들의 무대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리니의 가사 실수에 대해 제작진이 자막으로 명확하게 고지했으나 마스터 윤명선은 가사를 틀리더라도 월등하게 잘 부른다면 무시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과거 리니 가사를 다섯 군데 이상 틀렸을 때 제작진이나 마스터들의 반응과 대조되는 부분이며 비인기 참가자인 두리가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의 엄격한 감점 처리가 석연치 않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심사위원단에서는 리니의 무대를 마친 후 노래가 힐링되는 것 같고 상큼하다는 호평이 쏟아졌으나 일부 시청자들은 판정의 일관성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불안감을 안겨주며 다른 참가자들의 경연에 대한 예측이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리네와 유원정의 대결에서는 관객 점수가 거의 비슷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터 평가에서는 한 참가자에게 편향된 점수가 주어졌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의아함을 주었으며 마스터의 판정 기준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혜현과 조정민의 대결에서도 이러한 문제는 계속되었습니다. 관객 점수에서는 거의 동점이었지만 마스터 점수에서는 큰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조정민의 목소리가 노래와 더 잘 어울린다고 평가했지만 이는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조정민의 목소리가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에 비해 다소 두꺼운 톤을 가지고 있어 이 노래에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판정 불일치는 인기 있는 출연자들을 드라마틱한 효과를 위해 의도적으로 이용한다는 의혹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공정한 경쟁과 심사의 투명성에 대한 시청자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는 공정한 경쟁과 진실된 심사에 있으며 이를 위해 시청자들의 목소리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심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의문과 논란은 단순히 한두 사람의 실수나 판정의 차이를 넘어서는 문제입니다. 프로그램의 품질과 출연자들의 노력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은 시청자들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프로그램 자체의 가치를 훼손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상황은 참가자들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공정한 경쟁의 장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런 상황은 참가자들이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고 그들의 열정과 노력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참가자들의 열정과 노력을 존중하고 그들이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신뢰성을 높이고 시청자들에게 진정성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참가자들이 겪는 심리적 압박과 스트레스도 고려해야 합니다. 불공정한 판정과 제작진의 의도에 따른 결과는 참가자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겨주고 그들의 정신적 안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참가자들의 창의성과 자유로운 표현을 억제하고 그들의 잠재력을 제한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 제작진은 공정하고 투명한 심사 기준을 마련하고 참가자들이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출연자들의 정신적 안정과 복지를 고려하며 그들의 노력과 재능을 존중하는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고 시청자들에게 더욱 풍부하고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눈부신 무대를 선보였고 마이진 역시 놀라운 실력을 뽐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의 판정은 여전히 논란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마리아와 마이진의 무대에 대해 심사위원들은 서로 상반된 평가를 내렸고 이로 인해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일부는 마리아의 열정적인 무대에 높은 점수를 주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이들은 마이진의 섬세한 감성이 더욱 돋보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판정의 불일치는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성 문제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에게도 부당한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자신들의 노력과 실력을 무대 위에서 최대한 발휘하려고 애쓰고 있지만 제작진과 심사위원들의 임의적인 판정에 의해 그들의 노력이 무색해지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와 마이진과 같은 인기 참가자들의 경우 제작진의 의도에 의해 드라마틱한 전개가 연출되는 것처럼 보여 시청자들은 이러한 상황을 조작이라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대해 갖게 되는 부정적인 인식을 강화시키고 결국 프로그램의 질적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다현의 눈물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무대에 대해 깊은 감동을 표현하며 열띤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러한 감동의 순간은 김다현의 복잡한 심경과는 대조를 이루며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편 심사위원들의 평가와 시청자들의 반응 사이의 괴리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경연 전 목소리의 상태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마침내 무대 위에서 결실을 맺었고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현역가왕의 제작진은 김다현과 같은 참가자들을 드라마틱한 스토리의 일부로 이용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이 진정성 있는 경연보다는 시청률을 위한 연출에 치중하고 있다는 인상을 줄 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에게도 부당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김다현은 강인한 정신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시청자들의 사랑과 존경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물과 함께 박수갈채가 이어지는 것은 단순히 한 참가자의 성장과 성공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역가왕 프로그램의 심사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을 자아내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의 마스터 평가와 시청자 반응 간의 격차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에 대한 마스터들의 평가가 갑자기 바뀐 것은 그녀의 뛰어난 실력이나 성장에 대한 인정이 아니라 제작진의 계산된 전략의 일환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들은 김다현 양의 인기를 이용하여 시청률을 높이려는 의도를 가진 것처럼 보이며 이는 공정하고 순수한 경연을 기대하는 시청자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의 신뢰성에 큰 타격을 입히고 있으며 참가자들에게 불필요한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다현 양의 노래에 대한 혹평과 극찬 사이의 급격한 변화는 그녀의 심리적 안정성과 자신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제작진과 마스터들은 이런 상황을 고려하여 투명하고 공정한 평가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참가자들의 재능과 노력을 정당하게 평가하는 것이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를 드러내는 길임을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김다현 양의 최근 무대는 유튜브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하며 그녀의 인기와 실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결국 현역가왕과 같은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노력과 재능을 적절히 평가하고 그들의 성장을 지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프로그램은 진정한 예능의 가치를 실현하고 시청자들에게 진실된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마치며 모든 참가자들이 남은 경연에서 최선을 다해 멋진 무대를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